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계단 손수레입니다.
液压的，一个是电动螺旋的。看一下他们这个，这个黑色的是液压的，这个银色的是电动螺旋的，它们都是液压的一点五倍，
전동 계단 손수레, 예. 전동 계단 손수레 뭐 뭐야 뭐야.
是液压的，
자, 일단은 제 전동 계단손수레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한, 한 개는 어, 일반 전기 모타로 된 거, 전기 모타로 된 거, 얘는 유압 실린더로 된 거.
液压的，
자, 그러면 어느 게 좋을까요? 제가 봤을 때 어, 두 가지 부품이죠.
这个黑色的
어, 저희 쪽 회원이 원래는 요걸로 돼 있어요. 우리 쪽 회원 첫 번째. 그 다음에 우리 요 부품을 또 구해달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이 부품 뒤졌네요. 그리고 요 부품보다는 얘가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차피 토크로 움직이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 얘가 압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유압으로 가는 게. 근데 이게 부품비가 훨씬 더 비싸고, 어, 그렇습니다. 뭐 올리는 거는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얘는 삼백 킬로그램, 얘는 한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그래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얘가 압승입니다. 네, 쟤는 이제까지 이걸 팔았어요. 이걸 팔았고 이, 이거가 더 좋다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 압승입니다. 우리 회원들은 이걸 많이 샀는데 지금 요것도 지금 판매를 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어, 전동 손수레를 극초기에 해서 요걸로 했는데 지금은 요걸로 가는 걸로 업그레이드 해서 갑니다. 갑니다.
是液压的，银色的是电动螺旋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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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고, 어, 수리는 수리 부품을 조달을 잘하고, 어, 제가 수리 어드바이스를 또 잘 해드리면, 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내에 있는 것보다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요렇게 돼서, 어, 전동 계단 손수레, 에, 보통, 어, 요런 곳, 요런 곳에서 많이 씁니다. 요런 거, 요런 곳, 어, 요런, 요런, 어, 곳에서, 어, 많이 쓰고요. 이런 곳에서 물 화단 이런 거 나르고 물병 나를 때도 쓰고, 계단 엘리베이터 넣어서 다른 쪽에다가, 어, 어, 할 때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중국 애들이 움직이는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계단을 오르죠. 물 올려 가지고, 어, 지가 삐끌립니다. 밑에 이제 유압 실린더 달린 게 있고 유압 모터 달린 게 있습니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 두 종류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요것도 참조하시고, 자, 그 다음에 전동, 어, 손수레 오늘, 어, 어떤 그런 걸 하느냐. 우리 회원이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연락이 와서 이렇게 지금 하나 누워 있죠. 이 누워 있는데 얘가 이제 고장이 났습니다. 예, 우리 카페 회원인, 아, 구독, 구독자라고 있습니다. 요 이제 일반 전기 모타죠. 아, 나 이제 전기 모타 달린 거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전기 모타 달린 게 아니었어요. 이게 보통 전기 모타 달린 게 아니고 유압 실린더 달린 거였어요. 유압 실린더. 유압 실린더 달린 거라서 유압 실린더 달린 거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모다 배터리 이렇게 이 리튬 배터리 팩인데 이거는 쉽게 이제 교체가 가능하고 자전거 배터리 들어가는 케이티엑스 배터리 그런 거죠. 이제 요 컨트롤러는 조금 다른 회사 겁니다. A, B, A, B 두 가지 회사입니다. 이거는 지금 B 해가지고요. 맥락은 똑같습니다. 부품 다 조달됩니다. 저는. 그리고 저희 거도 되고 여기 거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게 보통 어 요거는 이제 구 저한테 주실 때 여기서 요까지 거리를 주셔야 돼요. 요까지 거리, 요까지 거리를 이렇게 해서 주셔야 되고, 요 뒤에 보면 메이커가 정해져 있어요. 메이커 브랜드, 모다 브랜드 사양표를 저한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회원이 했는데 사십팔 볼트 오천 뉴턴 백오십 밀리미터 분당 백오십 간다. 스트로크 백오십이다. 스트로크 백오십에다가 사십팔 볼트고 오백 뉴턴, 오천 뉴턴에다가 엄청난 힘으로 올리는 거죠. 요 구멍하고 요 사이즈도 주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유압 실린더로 작동하는 어, 그런 거였습니다. 자, 요거는 유압 실린더로 작동하고 스트로크를 그래서 자로지에서 제가 달라 그랬어요. 이걸 하나도 안 주고 그냥 실린더 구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처음에 좀 빡쳐가지고 이걸 <laughs> 내가 좀 깽깽 그랬는데 지금 사진을 다 줘야 돼요. 이렇게 사진을 줘야지 중국 아들한테 이제 찾아주고 그렇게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유압으로 해서 일단은 그렇게 가고요. 어, 이렇게 짐을 나를 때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짐을 나를 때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또 봅시다. 그 다음에 수리를 잘 할 수 있는 커, 커스텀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거를 판단을 잘 하십시오. 일반 뭐 애들한테 사면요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 예, 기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아, 판매자들이 판매하고 도망가서 째뿌니까 시급하는 거죠. 우리 회원도 지금 시급해 가지고 저한테 부랴부랴 지금 연락이 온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보통 저희 사이트에 보면요 이렇게 해서 부품을 구해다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품을 구해다 달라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십팔만 사천 십구만 원에 구해다 드렸습니다. 실린더만. 자, 요거 보시게 되면 어, 요거를 어, 치수를 쟀고요. 와꾸를 잡아서 이 부품 유압 실린더 단동 실린더를 뺐습니다. 추적해서 뺐고요. 그래서 옛날에 뭐 제가 유튜브 올린 것도 있는데 요거는 우리 타입이고, 요거 B 타입도 제가 부품을 다 취급하고 상품도 취급합니다. 어차피 다 중국산일 거니까. 자, 일단은 이런 거는 중국산 게 가성비 갑입니다. 그래서 요, 요 유압 어, 어, 유닛들 우리 사이트에 팔죠 또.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모다를 구해달라 그래서 요 모다를 십팔만 원 구해다 드렸고, 요거 지금 유압 단동 실린더 요거 요것도 지금 제가 어, 수리성으로 해서 따로 별도로 옵션에 넣어놨습니다. 네, 이분 거 지금 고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알아보다가 지금 제가 이렇게 부품을 따다 드렸습니다.
음, 드렸고요. 이 궤도식이 좋습니다. 양, 양륜 궤도식이 좋아서 얘는 뭐냐, 모다가 이쪽으로 하나 달렸지만 모다, 이 모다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B타입 두 가지입니다. 궤도로 된 거는, 어, B타입. 좀 보시게 되면 궤도 운반, 어, 계단 전동 계단손수레, 전동 계단손수레 딱 치면요, 저희 쪽 회원들 말고 우리 쪽 회원들 모다, 아, 가격이 십삼만 구천 원 훨씬 싸죠. 어, 그래서 저는 요 모다를 우리 회원한테 저번에 한번 구해다 준 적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이거는 이제 생, 모다 힘으로만, 유압 없이 모다 힘으로만 올리는데, 어, 사십, 십오 밀리미터 초당 십오 가고 팔백 와트고 팔십 와트고 이백 밀리미터 하나 한번 백에서 이백 킬로그램는 올린다는데, 그래서 저 부품을 한번 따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품을 한번 따드렸다. 이 부품 한번 따드렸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부품을 한번 따드렸고, 뒤로 넘어가면 어, 우리 회원 거 컨트롤러, 우리 회원 거 컨트롤러도 한번 구해줬었다. 자, 근데 일반적으로 요 분은 컨트롤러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 쪽하고 달라서 요것도 제가 다 구해다 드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상품을 올려놨습니다. 전동 계단 손수레로 전동 계단리프트, 전동 계단손수레, 이렇게 전동 리프트 손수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동 계단리프트로 올라가 있지. 어, 어, 전동 계단손수레, 어, 그래서 이렇게 올려가져 있고요. 관세 배송비는 별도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어, 전동 계단손수레 모다 리프팅 어, 해서 이분 거 부품을 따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품을 따서 어, 보내드렸다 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안 맞으면 제가 시급하겠죠. 또 저랑 이제 데코바시 치면서 부품 안 맞아 가지고 낑가낑가 하면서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겠죠. 이 회원하고 저하고 오늘 하루 종일 이 부품을 왔다 갔다 그러면서 <laughs> 계속 검토하고, 아 싸우기도 싸우고, 아, 자, 이 사진을 잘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막 와 이러고 이 부품 찾는다고 또 시급했잖아요. 또 아 내가 판 것도 아니에요 얘는. 근데 내가 이거는 아저씨가 또 원체 지금 어 뭐 일주일째 쟤를 막 도와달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드렸어요. 파이도 이제 십 파이네요. 십 파이, 십 파이. <laughs> 저도 하다가 이제 사진이 원체 한 장 두 장도 없이 그냥 필요 없는 사진들만 조금 와서 좀 멘붕을 쳤습니다. 멘붕 치다 치다가 아, 어차피 기계를 아는 사람이 해야 되겠죠, 이런 거는.
그런 거 해야 되는데 내가 무리한 요구를 한 것 같아요. 반성합니다, 저도. 일단은 그래서 요거 부품을 다 따줬고, 우리는 이제 이거를 수리할 수 있게 에, 와꾸를 잡았다, 잡는다. 모든 두 가지 제품, 이 제품 또 저 제품 또 다 수리를 할 수 있게 시작거리를 가능하다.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 사라. 어? 저한테 사시라. 전동 계단 손수레를 저한테 사시면 모든 뭐 어, 요런 거, 요런 거 계단 손수레잖아요. 요런 거. 어, 계단 손수레를 사십시오. 관세하고 배송비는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나올 것 같아요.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저번에 우리 회원들 사갔을 때 내 무게 달아줬죠. 이렇게 계단에다가 이제 졸라이 무거운 거 올려가지고 쭉쭉 올라가면 됩니다. 뭐 저기 계단에다가 뭐 데코탈 이런 거 나르려 그러면 시급하거든요. 한 백 킬로그램 정도 유압 실린더 들어간 거 요 타입으로 하십시오. 제가 옛날에 유압이 안 들어가고 이 타입이 아니라서 어 그런데 요 모다는 아무래도 우리 게 조금 더 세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어 그렇게 보고 위 리프팅 들리는 거는 조금 그렇다. 근데 전체적인 부품은 우리가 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뭐 나를 때 이렇게 됐고, 어차피 계단 손수레는 다 중, 전동 계단 손수레는 다 중국에서 오지만 이 부품 이, 이것을 수리를 할 수 있는 어, 능력치가 가능한 사람이냐, 아, 부품 조달인 안에 내용물을 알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뜨내기식으로 팔아먹고 치우고 도망가느냐, 도망가리 하는 애들이냐. 지금 이 우리 회원 또 이거 지금 이거 팔아먹고 도망가리 해가지고 지금 부품 없어가지고 저한테 막 그래가지고 한 거잖아요. 팔아먹고 도망가면 안 됩니다. 이건 다 닦아주고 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좀 아니, 중국의 아들이 있는 데까지는 어떻게 좀 해줘야 된다. 이거고, 저도 백십구만 원짜리가 있어요. 이거는 좀 싼 거죠. 얘는 일반적으로 저번에 우리 회원들이 많이 사간 것도 이것도 관세 배송비 별돈데 조금 한 단계 한 사십만 원 적어요. 얘는 안에 그거예요. 저, 저 뭐고 아까 말한 유압 리프팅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전기 리프팅이 들어있습니다. 그때 배송비가 얼마나, 배송비가 팔만 육천 원 나왔네요. 팔만 육천 원. 관세 얼마 나왔지? 어, 팔만 육, 배송비 팔만 육천 원, 관세 한 팔만 육천 원. 관세는 샀는 금액 이십 퍼센트니까 십사만 원 나오겠네요. 어, 그 정도 나오겠고, 십, 이십 퍼센트 나오고, 이렇게 해서 제가 옛날에 영상을 많이 올려놨었죠. 이거 전동 계단 손수레 관련해서. 일단은 그렇고, 당진아재였습니다. 전동 계단 손수레 필요하신 분들, 어, 가지고 노실 분들, 어, 부속이 후달리신 분들, 어, 부속을, 어, 가지고 놀으셔야 되는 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디였어? 어, 하나 뜹시다. 아, 떴네요.
这是两个不同推的，可以对比速度，一个是液压的，一个是电动螺旋 的。
또 뒤늦가리 하나 또 뜬다. 몇 번 눌러서 그런데. 자, 이게 백십만짜리 좀 싼 거, 어, 리프트 달, 전동 리프트 달린 거, 유압, 유압 전동 리프트 달린 거. 자, 드시지죠?
这个黑色的是液压的，红色的是电动 螺旋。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 다. 가격 편차가 있으니까 두 개 다 사시면 돼요. 그러고
它们的速能插上一点五。
똑같습니다. 이 집에 파는데 어느 구성으로 하느냐, 모다도 다르고 약간 다른데 어느 구성으로 할 것이냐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어, 당진아재였습니다. 전동, 어, 전동, 그래도, 아, 전동 계단 손수레 필요하신 분들은 얘기하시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